아따, 오늘 구름 좋다. 따릉이가 어딨지? 맨날 걸려, 이거 맨날. 저 얇은 실이 왜 얇은 게 걸릴까? 엄마, 엄마. 날씨가 많이 풀리긴 했는데 아직까지는 좀 더워서 서진사마 올 때까지 커피 한잔 하려고 해요. 그래도 이제 실내에서 안 마시고 밖에 이렇게 청계천 바로 앞이니까 청계천 앞에서 마시면 될 듯. 날씨는 기가 막히는구만. 근데 난 다음 주 개강이구만. 허허. 우와, 이거 뭐야, 비둘기. 여기 앉으려 그랬는데. 아, 나 여기 내 자리인데. 어우, 무서운데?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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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그래.
그래, 동생아.
그래, 동생아. 만났다, 우리 동생아.
동생아.
여기다, 샘트.
깨끗하다. 엄청 이쁘게 생겼다.
그러니까.
<laughs>
자기 씨한테 귀여울
이쁘다. 11만 원. 귀엽다, 그건. 너가 이거 들고 볼래, 이제? 나 쇼핑할래.
구경해.
귀엽다.
맞아, 애매했어.
맞아, 애매했다.
응.
패딩을 이렇게 하는구나. 나 패딩 사고 싶은데?
어우.
아니, 지금은 진짜 이게, 아, 근데 이래서 빨리 하는 그게 안 좋다.
그래, 입어볼 수가 없잖아, 지금은. 더워서.
내가 요즘에 멜빵 바지, 니들스 팬츠가 있어, 희원아.
어, 그러게. 한번 들어가 볼까?
그래.
어.
뉴진스가 있어.
오, 약간 지금 뉴진스 같았어.
근데 약간 이렇게 입으니까 이쁜데?
아니, 나 봐봐, 한번. 10,000원. 내가 사줄게. 선물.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거금 썼다, 거금. 브리핑.
응.
내 브리핑 하나 하자면, 내가 오늘 딱 느껴본 결과, 양혜원은 역시 새 상품이 좋다.
응. 넌 못 사. 그래, 너는 못 산다니까? 근데 난 너무 행복해, 오늘. 난 내 인생이야.
아, 근데 그냥 뭐 이런 세상도 있구나 구경하는 거지.
조심해라.
맞아.
그러면 골라줘. 오늘 내가 사는 걸로 약간. 여기는 약간 여자 옷들이다.
그러니까 약간 좀 대리 쇼핑으로 바꿔야겠어, 차라리.
<laughs> 나의 대리대리.
여기도 괜찮은 샵이라고 했어.
당신 뿐이라오.
나 약간 이런 거 잼잼한 그냥 기본 티 같은 거 사고 싶어.
색깔 좀 이런 귀엽지?
이런 거, 이런 거. 여기는 내 스타일은 아니야.
<laughs> 오, 희원아, 여기 대박이야. 두 장 하면 막 이거야. 응.
자기 와, 나 이런 거 어때?
뉴진스 같다, 뉴진스. 오, 뉴진스.
이거 진짜. 아, 이거.
<laughs> 너무 헬스장 같은데.
이게 거꾸로 입으면 좀 멋있을 것 같아, 이렇게.
아, 그러니까. 이거 근데 이쁘겠다.
이런 느낌으로.
야, 너가 입어. 야, 희원아, 너무 이쁘다. 이거, 잠깐만, 이거 색깔이 진짜 이쁘다.
그러니까.
<laughs> 왜 설득됐지?
거꾸로 입으면.
진짜, 아, 그냥 이거 아니면 반팔에 입어도 이쁘겠어.
아니면은 약간 이렇게 잘라가지고 크롭으로, 로크로.
나시으로 만들어. 근데 이게 너무 촌스러워졌네.
그러니까 그거는
그럼 어떡해. 이 뒤에가 그럼 너무 파여있잖아. 아, 그건 좀?
파인 거 많잖아, 드레스에.
너는 <laughs> 나의 미니진이네. 미니진이네.
내가 미니진 해줘서 해줄게.
괜찮은 것 같은데 얘는 진짜 좀 고민된다. 좀 진짜 귀엽지 않냐? 수박바 에디션?
응, 수박바.
옛날에 이런 거 진짜.
수영을 하다가 박 터지게 먹는 바밤바.
야, 이런 거 진짜 옛날에 너무 구하기 어려웠어.
그래.
귀엽지, 색깔.
이거 약간 골프왕 느낌이야.
진짜 귀여운데? 안윤이가 입을 것 같지 않니?
타일러. 어머나?
귀엽다.
뭔가
근데 색감을 못 잡는데 얘가. 한번 입어보면 안 돼? 응, 귀엽다. 뭐야. 이거 내가 사줄게. 이거 진짜 색깔 귀여워.
괜찮은 것 같긴 하다.
진짜 약간.
땀 남겨봐.
아니, 엄청 독특하다.
응, 독특한 재질이야.
응. 아니, 무늬가 엄청 이뻐.
약간 요런 느낌. 노스페이스인데?
다니까, 희원아? 짱나네. 지 혼자 이쁜 거 몰라.
<laughs> 아니, 좀.
<laughs> 진짜 웃김.
좀.
내가 여기서 뭐 이쁜 거 골랐으면 또 여기 엄청 뭐. <laughs>
<laughs> 그냥 마라톤 선수 같지 않냐? 근데 귀엽다.
근데 괜찮다.
<laughs>
아니, 약간,
그냥?
약간 좀,
이거 뒤에도 힙해.
약간 진짜로, 아니, 그러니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괜찮아.
일상복인 느낌보다 진짜 무대 의상 같아.
근데 안에 흰 티 받쳐 입으면 괜찮을 것 같지?
한번 하이프 보이 한번 쳐봐, 하이프 보이. <laughs>
아니, 얘를 맨몸으로 입어보고 와볼까, 한번? 내가 한번? 왜?
그건 좀 아닌 듯.
아, 애초에 그거를 이용해서 입는 건 아닌 것 같아.
이게 패턴은 이쁜 것 같긴 한데 <laughs> 내가 굳이 손이 안 갈 것 같다는 거지.
그러면 안 사는 게 맞는 거긴 해. 솔직히 그러놓고서 집에 괜히
그럼 소치합시다, 소치.
소원 성취.
아니, 취소, 취소.
그럼 나도 이거 취소할게. 그러자.
옷을 사는 건 어렵다.
맞아. 귀엽다. 너무 제가 밥 먹을 거니까.
아, 바로 나왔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어느 쪽으로 가야 돼요?
K식혜.
그니까.
K식혜가 아니고 식혜는 원래 한국 거구나.
K 거네.
<laughs> 아, 시원하다.
응, 좋지.
봐봐. 이뻐. 이거 진짜 이뻐.
그치? 대박이라니까?
응. 이뻐. 진짜 이쁘다.
마음에 든다, 진짜.
응.
오늘 목적을 달성했어.
그러니까.
너 하나도 못 샀지, 현아?
이제 가자. 난 안 산 거야.
나 두 개만 샀네? 좋았어.
좋다, 좋아.
얼굴 보이게 해야 돼.
뭐 힙하지. 띠.
아야.
스포티걸. 뉴진스를 꿈꾸는 서진스.
그런 말 좀 하지 마.
아, 들려 다? 험에 더운 거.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희 물비 하나랑 물 하나요.
네.
네.
사랑해요.
그러니까. 옛날 사람이네.
제대로다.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와.
조심하세요.